띵동띵동. 지금 여기가 어디냐면요, 우리 룡이의 돌잔치입니다. 아, 아니다. 첫 번째 딸의 돌잔치에 제가 왔어요. 근데 내가 용이도 축하를 해주기 싫은데 용이 딸까지 내가 축하를 해야 되나? <laughs> 정말 모르겠습니다. 용이의 모습이 저기 보이네요. 아, 우리 용이씨. 안녕하세요. 뭐예요 오늘 패션이 구마적인가요?
깡패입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아, 우리 이솔이 축하해. 이솔이.
감사합니다. 해야지.
잠깐만요. 아, 이 사람 뭔가요?
발전기가 8층 갔다 왔잖아요.
패션 와, 난리 납니다. 에?
뭐 찍는 거야? 아우 씨.
이름이 김영이었어요? 잠깐만, 빈 봉투를 그냥 내시는데.
그래 너무.
<laughs> 제가 여기 들어가는 순간 난리가 납니다. 저의 인기를 한번 여러분들 체감하게 해드릴게요. 일로 와봐요.
아무 일도 없을 것 같은데.
아, 우리 재훈 씨 잠깐만요. 아, 우리.
우리 또 배꼽빌라 유령과 우리 김승진 씨가 등장했습니다. 근데 오늘 이 남의 잔치집에서도 이렇게 유튜브를 찍고 있고, 예, 여기서도 이렇게 일을 하고 있네요.
많이 좀 슬퍼 보이는데 심정이 어떤가요, 좀?
심정이란 게 이 애비된 마음으로서 내 딸이 벌써 이만큼 컸구나, 이게 실감이 나면서 잔칫날에 왜 카메라 이렇게 들이밀고 있는지 생각이 들면서 와주신 건 너무 감사하네요. 승진 씨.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에요. 제가 양해를 구했잖아요. <laughs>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소리 엄마 아빠 입장!
이야.
천천히 가면 안 돼? 가운데 좀 서주세요. 여기서 입장할 때 박수나 환호 제일 크신 분한테 선물 제일 큰 거 하나 드립니다. 굉장히. 자, 멈춰, 멈춰. 지금 세 분 중에 두 명은 거의 마약한 거 아닌가요, 방금? 나와주세요, 앞으로. 야, 오늘 환호를 그래도 제일 먼저 했고 여성분이니까 다리를 쫙 찢었어요. 이거를 어떻게 이겨요? 제가 가장 큰 선물, 이솔이 첫 번째 생일 노래를 부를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역시 개그맨, 개그맨.
참 개그맨들 돌잔치가 이게 재밌네요.
추가 없나요?
역시 같이 즐겨요 좀.
그거. 자, 우리 이솔이도
집에 안 갔어?
어이, 조용히 좀 해요. 밥 먹고 있는데. 저희 멤버의 또 애기의 생일이니까 많이 먹어주고 즐겨주고 하는 게 또 이제 용이를 진심으로 축하.
조용해. 조용히 하라고, 새끼야.
유동 씨 출발! 자, 지금 또, 야, 김영 씨. 아, 김영 씨 어디 갔어요? 김승진 씨 현금 나옵니다. 주머니에서.
야.
우리 윤용 씨한테 현금, 윤용 씨가 인생을 어떻게 살았는가? 한도가 될 수 있을까? 야, 아, 저런 뻔한 씨가, 이 뻔 씨가 나왔네요. 아, 저 5만 원! 축의금 안 주고 저걸로 대신 내는 거거든요. 예, 너무 큰 박수는 안 치셔도 됩니다. 이소리 과연 뭘 잡을까요? 아, 큰 박수
이 소리는 저처럼 훌륭한 돌제비 이런 사람들이 될 거예요.
첫 번째 선물 우리 쪽집 계산 아까 다 넣으셨죠, 종이?
네!
자, 첫 번째 선물은 이솔이 외할아버지가 직접 키우신 청란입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돈 주고는 살 수 없는 거예요.
정란, 정란, 정란.
탑을 대야지를
이럴 땐 호흡이 잘 맞네요.
잘 맞죠?
드릴게요.
나중에 돌잔치 행사 있으면 이렇게 섭외해 주시면 저희가 깔끔하게.
이건 선물이에요? 아니면 그냥 박스예요? 번호가 나왔습니다. 번호 혹시 100번보다 아래다. 이분들은 오늘 안 됩니다. 예, 내려주세요. 번호 한번 불러주세요. 103번. 아, 103번이요. 103, 103번이 두 명이에요? 잠시만요. 호연 씨가 숫자를 몰라가지고 문맹이에요. 그래서 30번을 들고 나왔습니다. 이건 30이라는 숫자예요.
자, 호연 씨, 이렇게 개그맨들은 자기 번호가 아니어도 그냥 됐다고 하고 나가요.
30이라는 숫자는 야, 103번. 전주보다 멀리서 왔다.
영등포, 영등포!
영등. 아, 죄송해요. 승진 씨가 머리를 다쳐서 거리 감각이 좀 없어요. 평양! 평양이요? 누가 시켰어요? 이런 재기 없는 개그를 누가 시켰죠?
김영.
네. 어디요?
화성! 우주화성!
아, 여러분들 김영 씨가 또 시켰어요?
씨가 시켰어요!
나 안 시켰어!
가당키나 합니까?
13기 새끼들 존나 재미없네.
그럼 여기서 가장 가까이서 왔다 나는. 가까이서.
영등포! 남양주!
남양주! 영등포보다 남양주가 더 가까워요. 야, 월계동 나오세요. 7개는 맞는데 이 소리가 오늘 아침에 살짝 하나가 더 올라왔어요. 소수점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김영 씨 몇 개예요?
7.7!
아니. 아, 그거를 약간 그런데 말입니다 톤으로 해줄 수 있나요? 네. 근데 약간 못 살렸기 때문에 탈락시키겠습니다. 7.3 아니다. 몇 개? 아니라니까요.
못 살려서 딴 거 아니었어요? 김영 씨가 시켰어요.
김영 씨가 또 시켰어요?
안 시켰어.
100번 위입니다. 104번! 야, 104번 나왔어요. 104번. 아니 1번이잖아. 숫자를 몰라요. 오늘 104번이세요? 네, 감사합니다.
저분 아까부터 하고 왔네.
우리
아, 왜 자꾸 왼쪽만 줘?
아니 104번 뽑았는데 어떻게 하냐 나도.
아까도 섰잖아!
아니 104번인데 어떻게 하냐고.
이 주작새!
아니 무슨 이걸 내가 어떻게 주작을 해. 얘가 뽑았는데. 아니 폭스바겐이 뽑았는데 왜. 이거 조작 아닙니다. 우리 이솔이한테 한마디 하고 싶다 하시는 분 있나요? 우리 김영 씨 아까 말 많았는데.
아니요.
아니 잠깐 아니죠. 아니 김영 씨.
돌잔치에 반바지 입고 왔네.
자, 우리 이솔, 아, 더웠어. 아, 우리 이솔, 어디 갔노? 예, 축하하고 오래 살고요. 예. 자, 오래 사시고, 예, 외숙모님도 오래 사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게 선물 이게 좀 남긴 했는데.
뽑아야 돼, 뽑아야 돼. 진행 더럽게 못해.
어떤 거요?
아니.
님들 준다 그랬는데.
27번. 야, 32번! 빨리 들어가 제발. 아, 27번. 이솔이랑 관계가 어떻게 되세요? 고모부세요.
외숙모
앞에서 왜 가족들만 줘?
진짜 27.
내장을 타령한대.
조작한 것처럼 가족분들이 계속 선물을 타라고 전혀 의도한 게 아니고.
너 빨리 그냥 가족끼리 하지 왜 우리 불렀어?
야, 다음은 이모 준다, 이모.
03번.
03.
30 아니고 03.
0 03 아니야 이거?
우리 승진 씨가 한번 뽑아주세요.
제가 뽑았는데 제 번호가 나오면 이거 어떻게 되는 거죠?
그러면 배꼽빌라는 빼도 박도 주작이죠. 뽑았나요? 몇 번인가요?
20번대 손 한번 들어주세요. 20번대. 나 20번대다. 소리 질러! 자, 번호는 21번입니다. 축하드립니다.
관계가 어떻게 돼? 관계.
네, 무슨 관계? 저랑 무슨 관계인데요?
아니, 관계.
아, 관계. 우리 이솔이 어떤 관계이신 거예요? 우리 어머님의 친구랍니다. 이솔이 이모래요, 이모.
봐봐.
저쪽들만 줘, 저쪽. 여기는 개그맨.
날씨 더운데 여러분들 끝까지 이렇게 자리 지켜주시고 찾아와주시고 해서 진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저희 정말 행복하게 잘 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살겠답니다. 네.
여태까지 사회는 개그맨 이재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선물이 하나도 안 됐어요? 집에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찍을 거 없어? 왜 자꾸 찍어?
이솔아 생일 축하해.
이솔아 생일 축하해.
이솔아 생일 너무너무 축하하고 정말 마이크를 잡아서
컷! 알겠어요, 알겠어요.
무슨 콘텐츠인데요? 배꼽빌라요?
네.
아, 오늘 찍는 거예요?
네.
드디어 세 명이 뭉쳤네요.
그러네요. 오늘 드디어 이 돌잔치에서 왜 이거 찍어서 뭐 하시게요?
다 올릴 거예요, 제가. 마지막 이제 딱 인사 이쁘게.
이솔아 축하해. 이솔아 생일 축하해.
이솔아 생일 축하해.
소라 생일 축하해. 정수 삼촌이야. 이솔아 생일 축하해. 우리 이솔이에게 마지막 축하 말씀 짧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솔이. 아이씨. 이솔이, 아.